안녕하세요. 색이 예쁜 요리 찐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요리에 앞서서 이 제품부터 소개를 하고 진행을 해 나가는 게 순서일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런 영상은 진짜 오래간만에 찍는 것 같아요. 초반에 제가 시작을 했을 때는 이렇게 제품 리뷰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었는데요. 제품 리뷰하는 거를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제가 이거는요, 제가 협찬을 받거나 또 이 회사에서 저한테 금전을 주고 제가 그 대가로 이 영상을 제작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어 가지고 진짜 간단하고 손질이 거반 다 된 제품이어 가지고요. 이 안에 있는 상태가 어떤지 여러분들도 되게 궁금해 할 것 같아 가지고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게 이런 방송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갖고 지금 리뷰편을 준비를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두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이거를 가지고 장아찌를 만들 생각이에요. 요즘 또 다시마 미세먼지 또 심각하고 또 환경도 이렇고 좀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많잖아요. 이 다시마에 있는 유익한 성분들이 우리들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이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장아찌를 만들어 갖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두 가지 제품 중에 저는 요 다시마를 사용을 할 거예요. 요거는 저는 쌈용으로 해가지고 어머니가 요 다시마 쌈을 되게 좋아하는데 미역쌈이에요. 그리고 요 다시마는 장아찌를 담그고요. 요 쇠미역은 쌈으로 해서 먹으려고 준비를 했어요. 행사 상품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품이긴 한데요. 이렇게 두 팩씩 패키지로 묶어져 갖고 지금 요거 자세히 보여드리려면 카메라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작은 카메라를 준비를 해가지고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처음 다시마예요.
이런 식으로 제품이 패키지가 구성되어 있어요. 두 팩으로요. 이렇게 두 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효기간 날짜를 보면 2021년까지 되어 있으니까 넉넉하고 염장이 된 미역이니까 그렇게 유효기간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략적으로 디자인은 깔끔하고 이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문제가 아니죠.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얼마나 충실한가 그것도 중요하니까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요.
요게 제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행사 가격이어 가지고 저렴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평상시 때 어떤 가격으로 팔려는지 모르겠지만
영수증을 보여드릴게요. 영수증을 보시면요, 이마트에서 구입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쇠미역 패키지하고 쌈 다시마 패키지로 해가지고 2,980원 두 팩인데요. 두 팩이 묶음으로 돼가지고요. 이렇게 두 팩 묶음으로 돼가지고 2,980원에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사가지고 왔어요. 일단 요 쇠미역은 요것도 같이 다시마 담그는 식으로 장아찌를 담가갖고 드셔도 맛은 있는데요. 요거는 저는 장아찌보다는 미역 쌈으로 해가지고 어머니랑 같이 맛있게 먹고요. 요 다시마를 이용해가지고 맛있는 장아찌를 만들 거예요. 그 전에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얼마나 충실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유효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국내산 다시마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량은 600g. 총 중량이 600g인 거고요. 300g씩, 요게 300g씩 들어있는 거예요. 300g이 두 팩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보관 방법은 서늘한 곳이니까 냉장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냉동고에다가 얼렸다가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굳이 그 정도까지 많이 사실 건 아니니까, 또 염장된 거니까 요거 냉장 보관하시면서 그때그때 생각날 때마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 다시마를 먹는 방법에 관한 두 가지 요리법이 나와 있어요. 양쪽으로 해가지고 다시마 티각 레시피 하고요. 그 다음에 채소쌈, 그리고 뭐 자세한 성분 같은 것도 여기 뭐 보면은 다시마가 98%에 천일염 호주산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다시마 자체밖에 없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뭐 보여드려야 되나요? 그 정도가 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그리고 이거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사전 전작업이 있는데, 여기 보면 다시마를 찬물에다가 10분 정도 담가가지고 소금기를 빼서 드시면 된다는 내용이 간략하게 적혀 있어요. 하단 쪽에 있어갖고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보시더라도 이게 염장된 거니까 소금기를 빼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중에 하나만 일단 뜯어갖고 개봉해가지고 이 안에 내용물이 어떤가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제철이라고 하더라고요. 2, 3월 달이 이 다시마 먹기에 가장 적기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장갑을 끼고 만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소금기가 있는 거라서요.
이렇게 절단이 되지 않은 긴 상태 그대로예요. 굉장히 기네요. 이렇게 다시마 형태 그대로 이렇게 길게 한 30cm, 60cm, 한 1m 정도는, 얼추 1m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펼치면 하나, 이런 게, 어휴, 이거는 1m도 넘어요. 굉장히 길게, 두 덩어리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덩어리가 들어있어요. 재단은 되지는 않은 거고요. 소금이 묻어 있어요. 소금이 묻어 있는 염장 상태의 다시마예요. 일단 찬물을 준비해 가지고 보여드릴까요? 찬물에다 담가 가지고 소금기 있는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래요. 질은 괜찮은 것 같아요. 금년도에 생산된 건가 봐요. 한번 볼까요? 이게 보관기간 판매 기한만 나와 있지 언제 이게 패킹이 됐는지에 관한 날짜는 나와 있지는 않네요. 예, 나와 있진 않아요. 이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판매 기한만 나와 있지 언제 패킹이 됐는지에 관한 날짜는 나와 있지 않는데, 글쎄 이게 언제 패킹이 됐나 모르겠네요. 그거는 진짜. 제가 염장된 거를 마트에서도 사보고 자주 사먹어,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사먹긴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깨끗하게 손질도 돼 있고요. 지저분한 게 없어요. 깨끗하게 손질이 잘 된 염장된 다시마인 것 같아요. 이거 물에다가 한번 담가 볼게요. 이렇게 물에 담가 갖고 10분 정도만 물에 담가서 이 소금기를 제거해 달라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담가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A급인 것 같아요. 가격이 제가 2,980원 주고 두 팩을 샀으니까 600g에 2,980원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마트에서도 보통 이렇게 하나씩 패킹이 된 거를 1,500원 안팎으로 해갖고 팔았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3,000원 주고 두 팩인데 질이 굉장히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제품보다는 질이 상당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다시마. 이렇게 해서 담가 놓고 소금기를 빼 가지고 쌈으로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마 튀김, 여러 가지 요리로 응용을 하셔서 갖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찬물에다 우려 가지고 다시마 장아찌를 만들 거예요. 카메라를 움직여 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질이 굳어진 데도 없고요. 그리고 오래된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싱싱해 보이는 다시마예요. 이 정도면은 A급 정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질도 괜찮고요.
가격 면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미세먼지가 많은 요즘에, 그리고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 너무 안 좋고 환경적으로 지금 이때 그리고 제철에 나오는 이 다시마나 미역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요리를 해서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마를 소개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깨끗하고 손질은 참 다른 데서 산 것보다도 참 깨끗하게 잘 손질이 돼가지고 패키지 상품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게 국내산으로 되어 있고요. 요즘 한참 킹크랩으로 인해 갖고 조금 안 좋은 일도 있긴 했었지만 그래도 농협만큼 이마트를 신뢰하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패키지 상품이고 가격적으로나 질적으로도 품질적으로도 괜찮은 상품인 것 같아요. 이거 리뷰하는 것 자체가 이런 상품이 있다, 그리고 쉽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굳이 생미역 긴 거, 정리가 안 된 걸 사가지고 준비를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가 완벽하게 돼가지고 깨끗하게 손질이 된 염장된 다시마도 있다, 그리고 미역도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이 상품을 소개하는 거예요. 절대 저는요, 이 상품을 협찬을 받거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품을 리뷰하는 건 아니고요. 좋은 상품은 좋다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틈틈이 이런 제품을 소개해 보고 싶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 재료가 되다 보니까 한 번쯤은 소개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렇게 리뷰편으로 작성을 했어요. 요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실 수 있으면 일반 마트에서도 굳이 이 상품이 아니어도 되게 많이들 팔고 있더라고요. 요즘 철이다 보니까 품질적으로 그 다음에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드리고요. 요걸 가지고 물에 담가 놨으니까요. 좀 짠기가 빠지면 그걸 이용해 가지고 다시마 장아찌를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